운전자는 사라질까? 차를 사지 않아도 되는 세상. 운전면허도 필요 없는 도시. 버튼 하나면 사람이 없는 차가 당신 앞에 도착합니다. 이미 어떤 도시는 그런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기름도 운전자도 심지어 자가용도 필요 없는 새로운 이동의 시대. 우리는 정말 그 세상에 가까워진 걸까요? 그리고 그건 정말 원하던 미래일까요? 1막 AI 자동차 어디까지 왔나? 미국의 일부 도시는 이미 완전 무인 자율주행차가 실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버튼 하나면 차가 오고 운전자는 없고 인공지능이 목적지까지 데려다 줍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레벨 3 자율주행차가 상용화됐고 일부 모델은 고속도로에선 손을 놓고 달릴 수 있습니다. 차가 스스로 가속하고 차간 거리를 조절하며 운전자를 보조합니다. 하지만 여전히 완전한 자율주행이 되기엔 넘어야 할 벽이 많습니다. 기술은 여기까지 왔지만 사람들의 믿음은 아직 그만큼 따라오지 않았습니다. 정말 운전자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올 수 있을까요? 2막 자율주행의 명암. 운전은 이제 기계가 합니다. 자율주행이 가져온 건 단순한 자동화가 아닌 삶의 방식의 변화입니다. 하지만 편리함만 있는 건 아닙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선 자율주행 택시가 횡단보도를 건너던 여성을 덮쳤습니다. 운전자는 없었고 AI는 정지가 아닌 재인식을 선택했습니다. 비, 눈, 터널 센서가 흔들리면 그 순간 차는 멈출 줄 모르는 운전자가 됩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신기하긴 한데 믿기엔 아직 무섭다. 자율주행은 기술이 아니라 신뢰의 싸움입니다. 우리는 지금 운전대를 놓고 믿어도 되는 세상에 살고 있을까요? 3막 자가용 없는 미래. 예전엔 자동차를 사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꼭 소유하지 않아도 됩니다. 필요할 때 호출하고 목적지에 도착하면 떠나는 차. 서울의 땅 3분의 1은 자동차를 위한 공간입니다. 그 공간은 놀이터가 되고 숲이 되고 광장이 될 수 있습니다. 운전은 더 이상 노동이 아닙니다. 이동시간은 곧 자유시간이 됩니다. 자동차는 이제 삶의 기회를 만드는 플랫폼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차 없는 도시를 상상할 수 있을까요? 사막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기름 없이도 달리고 사람 없이도 움직이며 소유하지 않아도 되는 시대. 우리는 분명히 편리하고 효율적인 미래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술이 바뀔수록 우리가 잃게 되는 것도 있습니다. 운전의 감각, 기다림의 인내, 내 차라는 작은 자부심. 기술이 우리 대신 결정을 해주기 시작할 때 우리는 어디까지 맡길 수 있을까요? AI 자동차 시대, 그것은 단순히 기계가 운전하는 시대가 아니라 우리가 운전을 내려놓는 시대입니다. AI 자동차 자가용도 필요 없는 시대가 올까? 지금 전 세계는 운전자가 사라지는 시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자율주행 공유 모빌리티 AI 기반 차량 운영. 기술은 어느새 일상 깊숙이 들어왔고 우리는 이 거대한 전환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 AI 자동차가 가져올 미래, 그 기회와 위험, 그리고 우리가 마주한 선택을 이야기합니다. 주요 내용. 자율주행 기술 어디까지 왔나? 운전 없는 세상 진짜 가능할까? 자가용 없는 미래 도시 어떻게 바뀔까? 우리는 무엇을 놓고 무엇을 얻게 될까?
운전대를 놓은 손으로 우리는 무엇을 잡을 수 있을까요? 선택은 아직 우리에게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나요? 이런 변화 앞에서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미래는 아직 우리 손에 있습니다.